안녕하세요. 오늘은 금 관련된 전자기판을 어떻게 하면 잘 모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도시광산 사업을 한 지 이십삼 년이 넘었는데요. 이 일을 오래 하면서 전자스크랩 기판 등을 매입하는 양이 점점 늘어나게 됐는데요. 전자기판들을 많이 매입하는 것보다 중요한 사실이 있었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직원분들이 작업하는 공간입니다. 저희는 어느 정도 금의 품위가 높은 부분이 있으면 작업성 또는 인건비 등을 생각하지 않고 무조건 모으려고 합니다. 아주 소량이고 작업비도 안 나온다고 판단이 되더라도 저희는 웬만하면 모두 다 모으려고 합니다. 이렇게 하는 이유는 아무리 좋은 물건 또는 아무리 많은 물건을 구매할지라도 작은 것 하나하나를 소중하게 생각해야 하고, 이런 것들이 티끌같이 작을지라도 긴 시간 꾸준하게 모으면 언젠가는 큰 태산이 될 수 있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이죠. 이런 전자스크랩들이라도 제가 작은 것 하나 소중하게 생각하고 모으면 어느 순간 이런 물건들에게도 사람과 같은 하나의 인격이라는 것이 존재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. 물론 그런 게 어딨겠냐고 생각하시겠지만 제가 처음 이런 작은 고가의 스크랩들을 모으려고 마음먹었다가도 에이, 이거 모으려면 너무 힘들겠는데 하고 포기하면 그 다음엔 절대 잘 모이지가 않았습니다. 그 이후로 정말 마음을 단단히 먹고 티끌같이 작은 스크랩들이라도 소중하게 생각하고 양이 얼마 안 되더라도 설레임을 갖고 모았더니 이런 스크랩 하나하나가 자신들을 소중하게 생각하게 해준 걸 알았는지 어디 안 도망가고 점점 더 모아지는 걸 느꼈습니다. 물론 이런 전자스크랩 등의 어떤 인격 같은 것들이 존재하지 않지만 내가 이 스크랩 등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그 물건 등의 가치 등이 결정되고 그런 것들이 시간이 흘렀을 때 모아지는 양은 정말 달라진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절실하게 경험해봤습니다. 도시광산 사업은 얼핏 보면 전자 폐기물 등에서 금을 만들어내는 그런 환상적인 사업처럼 보이겠지만 그 어떤 사업보다도 전문성이 필요하며 꾸준함과 노력이 필수적인 사업입니다. 어떤 분이 도시광산 사업은 남들에게 좋은 일만 시키는 사업이라 말하시지만 어떤 사업이든 자신이 경쟁력이 없고 무지하면 남 좋은 일만 시킬 수밖에 없죠. 내가 경쟁력이 없고 무지한데 내 배만 채울 수 있는 사업 있으면 한번 알려줘 보세요. 저희도 아직 이 사업에서 배워야 할 것도 많고 아직 부족한 것들이 많지만 작은 것 하나 소중하게 생각하고 전자기판을 모은 것과 그냥 대충대충 큰 물건들만 모았을 때의 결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.
최근에 이 사업에 많은 관심을 갖는 분들이 많으신데요. 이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나 이 일을 준비 중인 사장님들은 제가 말씀드린 부분을 숙지하시고 일을 하신다면 좋은 결과로 귀결될 것이라 생각됩니다. 사람 사는 세상의 이치는 모두 같다고 생각합니다. 내가 누군가를 소중히 생각하면 그 사람이 저에게 좋은 감정을 가질 수 있는 것처럼 비록 사람이 아닌 물건이라도 내가 그것들을 소중히 생각하면 그런 물건들도 나에게 좋은 감정을 갖고 나에게 좋은 에너지가 돼준다는 것입니다. 오늘의 결론. 큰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작은 것들부터 소중하게 생각해야 한다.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사실 중에 하나를 알려드릴게요. 어떤 일이든 많이 하면 할수록 실력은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. 내가 어떤 일을 했다고 그 일을 마스터한 것이 아니라 했던 일도 계속 하다 보면 노하우도 생기고 실력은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됩니다. 전자기판 등을 모으는 것도 모으면 모을수록 모을 수 있는 능력이 올라가게 됩니다. 남 좋은 일만 시키는 사람이 되지 말고 다른 사람이 나에게 좋은 일만 만들어주는 사람이 되자고요. 언니, 오빠, 아저씨들 더운 날씨 짜증내지 마시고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